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사울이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였다 했습니다. 살기를 내뿜고 있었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향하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있었을 때에 아마 성도들 중에 다메섹까지 흩어졌던 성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사울이 그들까지 다 잡아오기 위하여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을 찾아오셨는데 어떻게 찾아오셨는가? 사울에게 어떻게 나타나셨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말씀으로 나타나시지요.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사울에게도 역시 말씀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사 절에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칠 절에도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울에게는 말씀으로 나타나시면서 동시에 독특하게 빛으로 나타나시고 계십니다. 삼 절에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사울이 이 빛을 본 시간이 언제였을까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 육 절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추었다 그랬습니다. 이때의 시간이 낮 열두 시였습니다. 태양빛이 가장 강렬한 때였지요. 그래서 혹시 사울이 이 태양빛을 직접 보는 바람에 이렇게 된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그 태양빛보다 훨씬 더 강렬한 빛이 나타났습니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말하는 장면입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해보다 더 밝은 빛을 보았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해보다 더 밝은 빛으로 사울에게 나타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하신 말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빛으로 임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삼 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런 후에 다시 보게 되었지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너를 그와 같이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했듯이 내가 너를 그렇게 사용하여서 이방인들을 돌아오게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빛이십니다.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아는 시므온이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나님께서 혼돈하고 공허한 땅에 첫 번째 구원의 작업이 무엇이었습니까? 빛이 있으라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 태초에 있었던 그 빛이 하나님 자신의 빛이요, 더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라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빛이시고 그 빛이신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빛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이것은 비단 사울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사십육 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모든 것이 뒤죽박죽이고 흑암이 가득했던 땅에 빛을 비추셔서 어둠을 나누시고 어둠을 물러가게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셔서 모든 어둠을 물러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원을 가리켜서 어두움의 빛이 임한 사건으로 말씀합니다. 빛이 어두움을 몰아낸 사건으로 말씀하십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어두움이 우리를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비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된다 하셨습니다. 그 빛으로 말미암아 모든 슬픔이 사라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매일 아침마다 해가 뜨지만 해보다 더 밝은 빛이 우리 인생과 우리 가정에 비춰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고 모든 슬픔이 사라져야 되겠습니다. 생명의 빛이 임할 때에 모든 죽은 것들이, 모든 죽어가고 있는 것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흑암의 권세, 사탄의 권세에 매여서 전에는 어두움이었던 사울에게 환한 빛을 비추셔서 벗어나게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우리 가족들도, 우리의 이웃들도 빛을 비춰 주셔서 모든 어두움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빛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이 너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혼돈한 경우가 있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했나 무의미하고 허무하고 그래서 공허한 인생이 있습니까? 그런 인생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둡고 캄캄해서 보이지 않는다 말씀하십니까? 빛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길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밤이 끝나고 아침이 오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가 영원한 빛이 되어 슬픔의 날이 끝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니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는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